어, 경제적 부가가치라고 되어 있죠. 음. 아, 사실 얘는 어, 내용이 간단한 건 아니에요. 간단한 건 아닌데 어, 뭐 요거 하나만 가지고 책이 있을 정도로 복잡해요. 근데 우리 시험에서는 뭐 그렇게 물어보지는 않고요. 어, 수업 목적으로 필요한 부분만 좀 설명해 드리면, 자, 이브이에이는 어, 뭐랑 거의 유사하다고 그랬어요. 자, 얘는 알아이하고 거의 유사합니다. 그래서 알아이는 영업이익 마이너스 투자액 곱하기 최저 필수 수익률인데, 이익 나면 세금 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영업이익은 세후 영업이익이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 세금을 고려하지 않으면 이 영업이익이 어, 알아이에서 영업이익과 같습니까? 그렇지는 않아요. 다르다고. 그래서 얘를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어, 조정 후 영업이익이라 그래요. 조정 후 영업이익. 즉 틀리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알아이에서 영업이익하고. 어, 여기에서 간단한 문제는 아니에요. 그래서 어, 우리 시험에서는 거의 나오기 힘들어요. 회계사 시험에서도 거의 안 나와요. 몇 해 전에 한번 나오긴 했는데 어, 우리 수업 목적으로 요거까지만 강의하고 그러지는 않아요. 어쨌든 여러분들은 요 정도 어, 세후 영업이익이다. 문제에서도 어, 영업이익 얼마, 그 다음 세율 얼마 그렇게 나오는 거지, 요걸 조정하라 문제는 나오기 쉽지 않아요. 그 다음에 어, 우리 알아이에서는 어, 투자액인데 우리 어, 이브이에이에서는 투하자본이라고, 투하자본. 얘도 또 틀리죠. 투자액하고 의미가. 자, 투하자본은 뭐냐면 지금 어, 자산하고 부채, 어, 자본이 있다라고 하면 결국에 어, 자본 비용은 부채를 조달했을 때 이자하고 자본을 조달했을 때 에, 배당이 자본 비용인데, 이런 이자를 부담하지 않는 부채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자를 부담하지 않는 부채. 어떤 부채가 있어요? 매입채무, 선수금, 예수금, 이런 것들은 이자가 없잖아요. 그쵸? 즉 유동부채는 이자를 부담하지 않더라. 그러면 자본은 자본 비용만 발생하는 걸로 해야 되기 때문에 얘만 하자라고, 얘만. 어떻게 돼 그러면은 투하자본은 어, 비유동 부채 더하기 이제 자본, 어, 자기 자본 이렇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차대변에 일치하는 거니까요. 총 자산에서 음, 뭐 유동부채를 음, 뺀다든지, 예, 이런 식으로 어, 투하 자본은 음, 이자를 발생하지 않은 부채는 빼자라는 거예요. 투하 자본은. 그 다음에 이제 곱하기 가중평균 자본비용이라고 그래요. 명시적으로 가중평균 자본비용. 자, 얘는 또 어떻게 계산하냐면, 자, 가중평균 자본비용 이런 거예요. 음, 자, 자, 이자고 배당을 무슨 비율로 평균 내요? 어, 요 금액 비율로 평균 내자라는 거죠. 요 금액 비례로. 음, 그러면은 만약에 어, 이자 비용을 케이비라고 하고요. 음, 주주의 요구 수익률을 케이에스다라고 하면 요거를 요 금액으로 평균 낸다라는 거예요. 그럼 얘는 드디어 이제 결국 자, B 더하기 S분의 어, 자본 부분에 곱하기 예, 주주의 요구 수익률, 그 다음에 B 더하기 S분의 예, 부채분의 이자 비용. 자, 이자 비용인데 요거에는 일 마이너스 T 법인세 감세 효과를 고려해 줍니다. 자, 여러분 세법 배우죠? 아직 안 들어갔어요? 음, 이제 세법 배우실 텐데, 어, 이제 세법은 음, 가장 중요한 게 우리 어, 회계학적에서 수익 비용하고요, 어, 세법상 수익 비용 보는 관점이 달라요. 세금을 낼 때는 그 차이를 조정해 줘야 되거든요. 그게 바로 세무조정, 세무회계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돈이 나가면 일단 비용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세법에서는 비용으로 인식을 안 해요. 돈 나가도 안, 안 하는 것들이 있다고. 근데 이자는 세법상 비용으로 인정을 해줘요. 이자는. 요거는 비용으로 인정을 해준다고. 얘는 비용으로 인정 안 해. 배당줘도. 이유는 어, 세법 시간에 물어보시고요. 어, 자, 무슨 얘기냐면 똑같이 백을 주더라도 이 백 원은 비용으로 인정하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는 좋아요, 안 좋아요? 좋은 거죠. 그래서 어, 부채에 대해서는 법인세 감세 효과가 있습니다.
됐어요? 어, 이게 바로 가중평균 자본비용 구하는 식이에요. 만약에 문제가 나온다면 이브이에이는 혼자 나올 가능성이 큰데, 어, 얘를 친절하게 주어질 수도 있고 계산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이 식은 알고 있어야 돼. 투하자본도 마찬가지고. 우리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부분만 이제 적어드린 거예요. 응? 응. 자, 우리 칠백삼십일 페이지 보시면 어, 경제적 부가가치는 어, 세후 영업이익에서 투하 자본에 대한 자본비용을 차감한 잔액이다. 어, 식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 세후 영업이익 마이너스 어, 영업이익 곱하기 일 마이너스 세율. 이게 바로 세후 영업이익이죠. 근데 이 영업이익 자체가 우리 알아이에서 영업이익과 다르다. 투하자본 뭐라고 돼 있어요? 자본비용을 발생시키는 항목을 의미하며 어, 장부상 금액 기준 계산된다. 자, 가중평균 자본비용은 어, 기업이 조달한 자금에서 지급되는 비용으로 자기자본비용과 타인자본비용을 자기자본과 타인자본의 시장가치 기준으로 가중평균한 비용을 의미한다. 그래서 타인자본 비용에는 뭐가 들어가요? 이제 일 마이너스 세율이 들어가는 거죠. 응? 의사결정은 당연히 영보다 크게 되면 음, 채택을 하고 그렇지 않으면은 음, 기각하면 돼요. 음, 다음 페이지. 아, 음, 주로 이제 그래서 이브이에이는 어, 계산, 어, 계산식을 좀 이해를 하시고 알오아이와 알아이는 어, 같이 나오니까 서로 장단점. 자, 오른쪽 페이지 음, 칠백삼십삼 페이지 거기 이제 이브이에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이 되어 있고요.